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코로나19 4단계로 인해서 이 수도권에서는 오늘부터 3명 이상 식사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이 전염병이 도대체 뭐길래 우리 인간을 이렇게 꼼짝없이 잡아 옥죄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충남 부여가 아닌 충남 서천의 지산리에 있는 작은 마을에 이렇게 왔습니다. 이곳에서는 뭐 전염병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서울처럼 그렇게 극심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들한테 전염병을 보냈을 때는 너희는 깨달으라, 깨달으라 하는 거죠. 너희는 깨달으라 하는 겁니다. 예. 예, 룻기를 보면은 모압 여인 룻이 그 잠언서 31장에 현숙한 아내같이 급기야 다윗의 할머니가 됩니다. 다윗의 할머니가 됩니다. 자, 다윗의 할머니가 돼서 이 가계 족보에 흐릅니다. 이방 여인이지만 그는 다윗의 할머니가 됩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자유 대한민국도 이방, 영어로는 Gentile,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자, 이방 민족이었는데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귀하신 자녀가 되었던 거죠. 귀하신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이번 주말에 시름 놓으시고 성경책을 보시고 이렇게 집에서 소일하시고 혹 답답하다 싶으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은 충남 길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지금 또 사람이 이렇게 살지 않아서 폐가가 되었네요. 예.
지게도 보입니까? 지게. 예. 폐가가 되었습니다. 자, 사람이 살지 않는 이곳도 이제 잘 뜯어 고치면은 좋은 집으로 태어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게 뭐 콩인가요? 예, 식물을 앞마당에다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예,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이 옆에는 벌통을 쌓아놓은 그것들이 보이네요. 이거 뭐 전원은 들어오지 않아서 저 뭐냐 변압기나 이거는 다 떼갔습니다. 자, 이것도 더 쓰러지기 전에 누군가 와서 그냥 살아주기만 해도 이 집 주인은 고마워할 것 같습니다. 나지막하고 고즈넉한 이 한가한 시골 마을. 자, 저 앞에 가지 않는 이 시계가 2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멈춰진 시계가 2시를 가지고, 여기는 뭐 자그마한 샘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샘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이제 7월 10일, 7월 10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조용한 정서에 이 유튜브 영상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